부린이방 질의응답 강남 갭투자 간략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상급지 가는중님께서 이 세 그룹에 대해서 질문하셨고요. 블로그에서 하듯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역, 반포, 그리고 반포 동생 서초, 그리고 대치, 그리고 대치 동생 역삼, 노곡, 개포, 이 지역에 대해서 신축 갭투자를 지금 검토 중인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통상 이제 이 지역 같은 경우 신축, 기축 그리고 재건축이 있는데, 재건축 같은 경우 이 갭투자 대상으로는 좀 제외가 돼, 그 몸테크로 접근을 해야지 갭투자로 접근은 좀 그렇죠. 갭투자 근간이 전세인데, 전세는 신축 그리고 학군지, 전세를 높게 받는 게 목표니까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우리 갭투자에서 좀 하나 더 생각해 볼 점이, 일단 투자금이 같다면 이제 비싼 걸 택하는 게 정석인데요. 근데 우리 이제 반포와 대치 두 지역에 대해서 한번 좀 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2020년에 삼청대잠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그간 반포와 대치의 이제 시세 가던 단지들, 시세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두고 대치 쪽 분들께서는 억눌려 있다, 규제에 의해 시세가 억눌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반대로 반포 쪽 분들께서는 반포가 이제 한강변 프리미엄이 더 높아졌고 또한 신축 클러스터로 완성되면서 반포의 입지 상승, 대치와 이제 격차를 더 벌렸다, 이렇게도 주장하시는데 두 의견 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질문자분께서도 두 의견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아, 이게 더 옳겠구나 라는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흥미로운 건 많이 올랐다. 우리 또 2020년 조정장 있었죠. 22년 조정장 때는 다시 내려왔고요. 다시 많이 올랐습니다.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아, 많이 오르는 게 많이 떨어지는구나. 이건 또 뒤에서 다룰게요. 자, 매수매도, 신축 타이밍을 말씀드리는 건데, 그렇다면 이제 뭐 신축, 기축, 매매, 현재 매매 동향을 봐야겠죠. 자, 현재 강남권, 압구정, 그리고 잠실오, 그리고 송파 재건축, 일부 재건축 1분만 지금 뜨겁고요. 순환매죠. 거의 <laughs> 압구정 다음에 잠실오, 그리고 송파 재건축 갔다 다시 이번 주에 압구정, 이런 뭐 순환매 같은 모습 좀 보여주고 있고, 반면에 이제 신축 기축 같은 경우는 좀 전반적으로 조용한 편이죠. 아무래도 먼저 올랐잖아요. 신축 기축 오르고 그 다음에 재건축 오르고, 먼저 많이 오르다 보니 매수자분들께서 여전히 좀 부담스러워하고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거래량, 뭐 아파트 거래량인데요. 정점을 찍고 거래량이 많이 급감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차이점 같은 경우, 차이점은, 자, 강남구와 송파구 같은 경우는 9월 달에 거래량 바닥을 찍고 10월 달에 회복이 되는 모습, 아마 11월에도 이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반면 서초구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9월과 10월 거래량이 비슷하다. 이 얘기는 그만큼 매수 대기자분들께서 서초구 호가가 많이 부담스럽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바닥을 찍고 올라갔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급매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계속 거래량이 이제 감소해야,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이제 감소해야 버티다 못한 매물들이 이제 호가를 더 인하할 터인데, 지금 거래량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는 더 이상 이제 급매가 나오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살 분들은 사라, 이런 의견도 많이 있긴 합니다. 자, 그럼 사게 매수를 하겠다면은 얼마에 사야 되느냐? 자, 싸게 사는 건 생각도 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이 아무리 고수라 하더라도 매도는 귀신입니다. 귀신. 네. 아무리 매수가 잘하더라도 매도만큼 더 잘하기는 어려워요. 그야 매도가 그 동네 오래 살았고 그 물건을 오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값에만 사자. 목표는 제값에만 사자. 네, 이렇게 하면 될 테고요. 그럼 제값이 뭐냐? 그럼 뭐 이제 형님 단지 빼기 몇 억이 동생 단지다. 이렇게 갈 수 있겠잖아요. 자, 말씀하신 뭐 리체 같은 경우도 반포자이 빼기 몇 억이 리체잖아요. 또 리체 빼기 몇 억이 여기 이제 리더스원이라든지 이제 서초 그랑자이가 될 테고요. 자, 반포가, 이제 반포 이쪽은 반포권이죠. 그래서 반포 빼기 얼마가 서초, 반포 빼기 얼마가 이제 방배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이쪽은 대치권이다 보니 대치 빼기 얼마가 역삼도곡 개포죠. 자, 대표 단지인 이제 레드필 빼기 얼마가 렉슬이 될 테고요. 렉슬 빼기 얼마가 역삼이 되고, 뭐 역삼 래미안이라든지 이렇게 역삼이 되고, 렉슬 빼기 얼마가 또 개포의 여러 단지들이 되잖아요. 그래서 해당 단지들 가격 격차가 어느 정도 항상 유지가 됩니다. 벌어졌다 좁혀졌다는데 그게 일시적으로 벌어지거나 일시적으로 벌어진 격차는 빠르게 좁혀지는 경향이 있으니, 그에 맞춰서 그 격차를 잘 보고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도와줄 분들, 매수 매도 진행하시는데 혼자 다 하기는 어려우니 도와줄 분이 필요한데, 근데 신축 기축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 소장님 본인과 성향이 잘 맞는 소장님 만나서 진행하시면 될 테고요. 갭 투자니까 또 이제 전세 쪽 전세 잘 맞춰줄 소장님이 필요하시겠죠. 자, 일단 뭐 반포 쪽에 한두 분 정도, 그리고 서초 쪽 한두 분, 그리고 대치는 뭐 다 여기 묶어서 다 하시니까, 그리고 이쪽에 한 분 정도, 그리고 이쪽에 한 분, 예. 이 정도 한 네 분, 소장님을 한 네 분 정도만 좀 잘 연을 쌓고 진행하다 보면은 좋은, 좀 적당한 적절한 매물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한편 이제 고가주택을 매수할 때 이 똥파리처럼 꼬이는 업자들이 있거든요. 이런 업자들까지는 굳이 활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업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유도하다 보니 질문자분께 최선의 선택, 최적의 선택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다 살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목적은 가장 큰 안전하면서 투자 수익입니다. 예, 자, 둘 중에 하나만 택하세요. 세상에 안전한 건 이불 속분밖에 없고요. 네, 투자의 수익을 키우려면 그만큼 risk taking을 해야죠. 아니면 진짜 안전한 걸 택하고자 한다면은 네, 그만큼 투자 기대 수익을 줄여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신축, 개축, 갭투자, 예, 재건축보다는 이 뭐라 해야 될까, 이 등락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마음 편히 할 수 있는 투자가 맞고요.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 주택인 만큼 앞서 우리가 봤던 거 있죠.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예. 이거 감안하셔야 돼요. 네. 자, 반포자이, 예, 전고점이 39억이었고요. 예, 그런 다음에 29억까지 한 10억 정도 빠진 다음에 다시 이제 42억 정도, 지금 호가 한 42, 3억 정도 됐죠. 자, 이런 굴곡을 이겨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뭐 물론 멘탈도 중요하고요. 자금도 중요하고 도중에 역전세도 나타날 터이니, 네, 이런 상황들이 나타났을 때 이걸 다 이겨낼 수 있는 멘탈과 자금이 있어야 된다. 예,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성투 기원하면서 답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